블로그 내가 진짜 써야 할 키워드는? 블로그 강의 13. 글을 쓸 때 진짜 써야 할 키워드를 찾는 방법을 로직을 알려드린 뒤에 설명을 드린다고 했었습니다. 이 강의를 들으시면 어느 정도 그 부분을 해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이걸 듣기 전에 지금까지 블로그 강의 1에서 12까지의 내용들을 보세요. 그 강의들을 확실히 이해하시고 한 번 더 복습을 하시고 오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복습이 다 되셨으면 진짜로 내가 쓸 키워드는 도대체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키워드 찾는 방법. 체험단이냐 아니냐, 스마트 블로그냐 아니냐. 먼저 키워드를 찾을 때는 내 상황에 맞춰서 키워드를 찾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지금 블로그를 체험단이나 제품을 협찬받기 위한 키워드인가, 또는 ad post 수익을 위해 운영을 하는 것인지가, 혹은 개인 사업이나 서비스를 홍보하기 위해 블로그를 운영하는 건지에 따라 키워드를 찾는 게 좀 다릅니다. 이렇게 상황에 맞게 키워드를 찾게 됩니다. 두 번째는 찾은 키워드가 스마트 블로그에 영향을 받는 키워드인지 아니면 일반 키워드인지 어떤 걸 써야 하는지 이것도 헷갈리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체험단, 1일 방문자, 높아야 함, 이슈, 트렌드 키워드 발굴. 먼저 체험단을 하시는 분들은 일단 1일 방문자 수를 높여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건 이슈와 트렌드 키워드를 찾는 겁니다. 참고로 블로그를 이제 시작했는데 1일 방문자 2,000명, 3,000명 이렇게 만드는 건 이런 이슈 키워드를 쓰지 않는 이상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빨리 방문자를 받고 제품을 협찬받으려면 이슈나 트렌드 키워드를 쓰는 방법 이외에는 없습니다. 이런 이슈 키워드 중에 가장 효과적인 건 방송, 연예, 뉴스 이런 쪽입니다. 이런 이슈나 트렌드 키워드를 찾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지식백과. 먼저 네이버 지식백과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현재 조회수가 가장 많은 순위부터 차례로 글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사람들이 어떤 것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지를 보시고 대표 키워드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네이버 광고 키워드 도구나 마피아 넷에 들어가세요. 그리고 연관 키워드를 뽑고 검색량 대비 발행량이 작은 것을 키워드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이버 백과에서는 지금 카테고리별로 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건강에 관련된 블로그를 운영하시면 건강과 관련된 키워드를 뽑을 수 있을 겁니다. 또는 음식이라면 음식과 관련되어 조회를 많이 하고 있는 키워드로 꼽을 수가 있을 겁니다. 블랙키위. 그리고 두 번째는 블랙키위라는 사이트입니다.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밑으로 내려오면은 트렌드라는 게 있습니다. 이 트렌드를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 인기 급상승 키워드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관련 뉴스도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키워드들이 새롭게 등장을 했는지까지 검색량까지 이렇게 친절하게 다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키워드를 확인하기 하고 선택하세요. 그러고 나서 키워드 도구나 아니면 키워드 마스터 아니면 키자드 등에서 키워드를 분석하세요. 키워드의 발행량을 확인하시고 발행량이 작다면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블랙키위 사이트 말고도 썸트렌드나 구글 트렌드와 같은 사이트에서도 이슈 키워드들과 트렌드 키워드들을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내 블로그 통계. 그리고 다음은 내 블로그로 들어갑니다. 그러고 나서 블로그 통계로 들어가세요. 블로그 통계를 들어가시면 크리에이터 어드바이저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트렌드를 눌러보시면 여기서도 트렌드 키워드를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이 블로그로 가장 많이 찾는 트렌드가 뭔지 알려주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주제를 내 관심사에 맞게 설정을 해서 관련 키워드를 뽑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매일 확인을 해보시면 키워드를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키워드들 역시 검색량과 발행량을 확인해서 발행량이 비교적 작은 키워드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직접적인 이런 키워드들은 발행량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키워드의 연관 키워드들을 찾아서 되도록 그걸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체험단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주로 쓸 주제 하나를 반드시 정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슈나 트렌드 키워드를 써서 1일 방문자를 늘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체험단이 아니다. 체험단이 아닌 분들은 유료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고 상위 노출을 할 수 있는 키워드를 뽑는 방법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내 분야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 일반적으로 찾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발행량과 관련해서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는 부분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운동용품을 파는 사람이라고 가정합니다. 그래서 이 운동용품을 홍보하고 싶어서 글을 쓰고 싶습니다. 그럼 내 운동용품 소개하는 글을 쓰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먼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성 포스팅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 용품에 대한 키워드를 찾는 것이 아닙니다. 내 카테고리에서 노출이 될 수 있는 키워드를 찾는 겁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홈트레이닝용 철봉을 판다고 해도 철봉 키워드를 찾는 게 아닙니다. 홈트레이닝과 관련된 노출이 될 수 있는 키워드를 찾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네이버에 일단 내 카테고리에서 가장 큰 개념인 메인 키워드를 검색해 봅니다. 홈트레이닝에 대한 상위 키워드는 운동입니다. 운동을 쳐보세요. 키워드를 쳤을 때 검색어가 스마트 블록인지 아닌지를 보는 겁니다.
운동이라는 키워드는 스마트 블록 형태로 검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기 주제 둘러보기를 들어가 보시는 겁니다. 인기 주제가 나오는 키워드들의 검색량과 발행량을 먼저 확인해 봅니다. 확인을 한 후에 절대적으로 발행량이 작은 키워드를 써주는 겁니다. 다시 홈트레이닝으로 검색해 봅니다. 홈트레이닝도 역시 스마트 블록 키워드입니다. 인기 주제어에 들어갑니다. 여기 있는 키워드들 중에 하나하나 검색량과 발행량을 먼저 확인해 봅니다. 홈트레이닝 종류와 남자 홈트레이닝 기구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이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키워드 마스터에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홈트레이닝 종류와 남자 홈트레이닝 기구를 한번 비교합니다. 홈트레이닝 종류의 조회수가 30회 발행량이 23,000건입니다. 그리고 남자 홈트레이닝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조회수가 180회에 문서수가 8,300건입니다. 이렇게 둘을 비교했을 때 남자 홈트레이닝 기구가 조회수가 더 많고 문서수가 더 작으니까 당연히 이걸 써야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검색량이 너무 없는데 써도 되는 겁니까? 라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이 스마트 블록에서는 사실 검색량의 의미가 없습니다. 왜 의미가 없냐면 저희는 지금 무엇을 검색하고 들어왔습니까? 홈트레이닝을 검색하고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홈트레이닝을 검색하고 들어왔을 때 저희가 지금 여기서 인기 주제 둘러보기로 눌러서 이걸 확인했던 겁니다. 반대로 홈트레이닝 종류라는 키워드는 지금 홈트레이닝이라고 이렇게 검색하고 들어왔을 때 보게 된 것입니다. 즉, 홈트레이닝이라는 상위 키워드를 친 누군가에게 홈트레이닝 종류라고 이렇게 보여주게 됩니다. 또한 밑에 홈트 추천 그리고 인플루언서가 나오고 홈트레이닝 유산소로 검색되는데 각자 다르게 검색이 됩니다. 이렇게 검색하는 사람마다 다르게 노출되는 게 에어 서치 방식입니다. 그렇다는 건 홈트레이닝 종류라는 키워드는 실제로 검색량이 30밖에 안 됩니다. 그렇지만 이 홈트레이닝이라는 상위 키워드 조회수의 영향을 받아 거기에 따른 노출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홈트레이닝이라는 키워드는 메인 키워드니까 검색량은 많습니다. 핵심은 스마트 블록 안에 있는 인기 주제 키워드들은 발행량이 작은 걸 우선적으로 골라서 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글들을 보면은 대부분 오래된 글들이 상위에 올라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한 분야의 전문성을 중시하는 로직 중에 C rank 지수가 높은 사람들이 랭킹에 많이 반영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최신성 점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된 글이 상위에 많아도 발행량이 비교적 작은 키워드를 노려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글을 한번 들어가 보면은 홈트레이닝 운동 방법이라는 키워드인데 제목에 정확하게 이 홈트레이닝 운동 방법이 기재되지 않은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홈트레이닝 팔꿈치 운동 방법이라서 홈트레이닝 운동 방법이 조합이 돼서 노출이 된 겁니다. 또는 올바른 보호대 착용 방법, 헬스 전신 홈트레이닝 파워리프팅 2조는 홈트레이닝 운동 방법이라는 키워드의 노출이 아닙니다. 실제로 홈트레이닝 운동 방법을 검색하는 사람은 이 홈트레이닝에 대한 운동 방법을 알고 싶은 사람인데 올바른 보호대 착용 방법이라는 조금은 의미가 다른 포스팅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정확하게 홈트레이닝 운동 방법에 대한 글을 게재를 하면은 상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잠깐 정리를 하면 여기 인기 주제에 있는 이런 키워드들을 선택합니다. 키워드의 발행량을 비교해보고 거기서 발행량이 작고 오래된 글이 많은 키워드 등을 발췌해서 글을 씁니다. 당연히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막상 이렇게 해보면은 생각보다 좋은 키워드가 안 나옵니다. 그 이유가 발행량의 오류 때문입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여기서 검색량을 보고 발행량이 작은 키워드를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찾아보면 생각보다 전부 발행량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이 발행량 자체가 전부 누적된 문서이기 때문입니다. 이때까지 홈트레이닝으로 쭉 써왔던 문서에 총 누적된 합계란 말씀입니다. 그래서 총 발행된 문서를 봐서는 안 되고 월간 발행량을 봐야 합니다. 이 검색량을 블랙키위 사이트에서 확인해 보는 겁니다. 거기에서 월간 발행량이 적고 검색량이 많은 거를 쓰시는 겁니다. 그러면 스마트 블록 형식의 키워드가 없을 때는 어떻게 쓸까요? 블로그 강의 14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블로그 강의 14.